안녕하세요. 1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스트라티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스트라티스 지금 206원. 자, 기존 같았으면 2060원이겠죠? 1대10 액면 분할 이후부터 오늘 거래 재개에 따라서 어마어마한 폭등 상승 예상했는데 순간적인 빕 충분히 나와줬고요. 하지만 기존에 있는 물량대 소화 때문에 밑으로 쭉 빠져주고 있는 모양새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체적인 시황도 굉장히 좋아진 상태입니다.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1억을 돌파해주면서 자, 완벽하게 안착을 해주고 쌍바닥 잡아나가주면서 일봉상 하락 추세도 뚫어주고 지금 1억 50만원 다시 한번 전고점 향해서 날아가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승 같은 경우는 코인베이스의 고래가 주도하고 있다. 지금 역대급 코인베이스에서 추가적인 매수세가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3월 중순 이후부터는 코인베이스 쪽에서 큰 물량이 없었는데 이번에 제대로 들어오고 있다. 시간이 됐다. 타이밍이 좀 맞고 있다라는 그런 의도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어찌됐건 계속 제가 3월 내내 떨어질 때, 오를 때가 아니고 떨어질 때 계속해서 줄기차게 말씀드린 이유, 그렇죠. 9천만 원에서 1억대 탄탄한 매물대를 다지는 작업이 분명히 선행될 것이다. 너무 떨어진다고 너무 겁내지 마시고 오른다고 너무 좋아할 것 없다 라고 말씀드린 거죠. 왜? 우리가 오른다 하더라도 요 1억 1천만 원에 만족할 거 아니잖아요. 그죠? 비트코인 디지털 자산의 대장으로서 이제 시작이라고 말씀드렸고, 떨어질 땐 오히려 기회라고도 말씀드렸습니다. 기본적인 상승 원인, 금리 인하와 반감기 도래, 이 두 가지가 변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계속해서 오를 텐데요. 이와 동시에 우리 스트라티스 같은 경우는 조금 재밌는 이슈를 같이 가지고 있죠. 뭐냐? 조금 전에 말씀드린 액면 분할 관련된 얘기입니다. 액면 분할. 자, 여러분, 액면 분할이 뭐죠? 그렇죠. 내가 가지고 있는 가격을 쪼개가지고 주식수를 늘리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2,000원짜리 코인을 200원짜리 10개로 바꾸는 거예요. 그럼 주가는 10분의 1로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유통량 자체가 10배가 늘어났기 때문에 이걸 팔았을 때 우리가 전체적인 가치는 변함이 있다 없다? 없다. 자, 2,000원짜리 한 개랑 200원짜리 10개랑 똑같잖아요. 그죠? 그런데 상대적으로 2,000원짜리가 200원이 되게 되면 싸게 보이는 효과 때문에 보통 주식시장에서는 어떻게 되죠? 이렇게 액면 분할이 일어난다라고 하면 바로 상한가 두세 방은 기본으로 날아갑니다. 실제 가치는 없는데 왜? 그렇죠. 착시효과죠. 착시효과. 그리고 말 그대로 회사 자체의 가치는 변함이 없는데 주가가 많이 싸졌으니까 더 올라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포함되어 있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스트라티스 같은 경우 기존에 2,000원을 하던 그런 코인, 현재 가격 기준으로 말이죠. 그런데 지금 현재 200원이 되었다라는 거고, 자, 오늘 저렇게 슈팅 주면서 이슈 있었던 거 많은 분들이 좀 기다리셨죠. 토큰 스왑에 따른 입출금 재개 안내가 시작됐어요. 그 전에 1토큰을 10토큰으로 바꿔준다는 이런 공지 있은 다음부터 계속해서 사람들은 기대감을 키워왔는데요. 액면 분할은 이렇게 이루어졌고 기본적인 슈팅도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지금부터 원하는 거는 액면 분할 전에 코인 가격으로 최소 못해도 1,000원대까지는 무조건 날아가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기대감이 많이 심어져 있거든요. 하지만 액면 분할된 거 역시 주가의 가격이 반영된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는 기본적인 차트의 흐름, 추세 분석하면서 나가봐야 될 텐데요. 여기에 대해서 일봉 차트 잠깐 보셔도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피보나치 비율만 보셔도 어떻습니까? 고가권 찍고 지금 0.38이 닿지도 않고요. 자, 현재 전고점 부근 0.236 부근 바닥 잘 잡아준 다음부터 순식간에 20% 펌핑 나온 다음부터 지금 매물대 정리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왜? 유통 비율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요. 당분간은 오히려 휩소는 굉장히 심해질 거라는 거 여러분들도 충분히 알고 계셔야 돼요. 세력들이 저렇게 액면 분할을 한 이유는 있습니다. 뭘까요? 그죠? 한탕 크게 해먹겠다는 거예요. 통상적으로 유통 물량이 작아야 우리가 좀 해먹기 좋지 않냐라고 하겠지만 그건 올릴 때 얘기죠. 올릴 때. 위에서 던질 때도 크게 많이 못 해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통 물량이 많은 코인을 위쪽까지 올려야 충분히 개인단 털어먹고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스트라티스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다 이겁니다. 자, 월봉 차트 잠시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다. 이제 모든 거는 액면 분할된 가격으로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1000원대까지 멀지 않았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거 1000원은 어떻다? 굉장히 싸다라는 거. 지금부터 5배 정도 폭등이 일어나야 되는데요. 지금 추세가 계속 이어져 나가 있고 사람들의 관심은 집중되어 있고 거래 대금까지 빵빵히 터졌습니다. 그렇다면 스트라티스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밖에 없는데요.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셔도 역시나 그 추세가 꺾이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바닥에 박스권 돌파해주고 잘 눌려준 다음에 저점 올려주면서 고점도 같이 올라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쭉 지지 받아줄 때는 박스 상단 부근 지지 받아주고 전형적인 헤드앤숄더 모양 보여주면서 가운데 헤드 고점을 장대 양봉과 함께 뚫어줬죠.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저점 이어져 나가고 있고 최초 제가 그어드린 요 상승 채널 상단 부근 제대로 깨지도 않고 있습니다. 즉 계속해서 추세를 이어져 나가고 있다는 거. 오히려 밑으로 깨지면 더 좋아요. 더 좋고 추가적인 평단가 낮추는 기회로 삼으신다면 추후 바닥권에서 많은 물량 잡고 지금 1대10 액면 분할을 통해서 많은 물량을 보유한 세력 입장에서는 얼마든지 추가적으로 펌핑시킬 수 있을 텐데요. 하지만 당분간은 물량대 소화가 조금 필요해 보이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이런 차트의 지지저항, 추세 굉장히 쉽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잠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일봉 차트 보시면 어떻죠? 자, 기본적으로 3월달 들어가지고 비트코인 대시황과 함께 같이 올라줬죠. 그리고 나서 전고점 부근을 어떻게든 방어를 해주고 있다가 잠시 거래 중단 직전에 슈팅 주고 밑으로 쭉 빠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거래 재개된 다음부터 이런 추가적인 재개빔 쏴줬는데요. 4시간 봉 잠깐 보신다면 거래대금도 상당히 많이 터지고 있다는 거, 즉 고가권대 매물대를 한번 소화해준 의미 플러스 기대감을 가졌던 많은 물량들이 한번 쏟아져 나온 거죠. 그래서 이 4시간 봉이 새로운 기준봉으로서 의미가 좀 중요할 것이고, 기본적으로 오늘의 라인이 거래대금이 터졌다곤 하지만 아직은 미비하거든요. 적어도 이 중반 정도의 거래대금 터져줘야 조금 의미가 있다고 보여지는데, 일단 많은 유통 물량을 어떤 식으로 이 친구들이 소화를 해줄지 당분간 지켜볼 필요는 있습니다. 추세 저점 계속 이어져만 나간다면 요 정도의 힙소는 괜찮다 이거죠. 왜냐하면 그런 흐름 파동 통해서 세력 입장에서는 추가적으로 나온 물량들을 더 잡고 가자, 아니면 이 정도면 충분히 됐다, 바로 올리자라는 게 결정되기 때문에 비트코인 대시황과 맞물려 가지고 같이 올릴지 뺀 다음에 다시 갈지는 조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는 거, 여전히 상승 추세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세력 입장에서 분할도 시작했겠다. 이렇게 매물대가 많이 쌓인 거 돈을 많이 썼거든요. 그래서 평단가도 많이 올라왔죠. 자, 이러한 스트라티스의 기본적인 세력 평단가, 그리고 여러분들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조금 더 확률 높은 단기적인 목표가까지, 그리고 액면 분할 관련된 다른 코인들의 이슈, 재료 비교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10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 텔레그램 톡방 전부 다 마련해 놨습니다. 자, 잠깐 보시자면요. 이렇게 1000분 정도 계시는데요. 자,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현재 시황들 그리고 오르고 있는 코인들 즉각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전에는 제가 2,000분, 3,000분 넘게 공개방으로 한번 운영해 봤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이 들어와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자, 010-2703-1271로 자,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요 텔레그램 톡방 우측 점 3개 누르시면 채널 관리가 나옵니다. 요 채널 관리, 요 초대 링크 누르면 바로 초대 링크 나오게 되거든요. 요 초대 링크 저희 구독자분들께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24시간 여러분들 수익 위해서 같이 노력하는 만큼 꼭 들어오셔서 큰 수익 잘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드디어 비트코인 현물ETF가 승인이 된 가운데 결국 1억 원을 찍어주는 기염을 토하는 말로만 듣던 비트코인 대불장의 시대가 왔습니다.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알트코인들도 돌아가면서 수급이 몰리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알트코인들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이므로 자, 짧은 시간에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큰 만큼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은 한정되어 있기에 오를 수 있는 좋은 종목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추천드린 코인 중에서 자, 2월 27일 시바이누 제가 정확하게 이 박스권 돌파줄 때 거래대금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자, 0.014, 0.015 요 박스권 내로 매수하라고 말씀 다 드려놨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죠? 이때부터 추세 이어지고 정말 쉴 새 없이 계속 올라가서 결국은 350% 수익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 거두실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100% 이상부터는 조금씩 정리하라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그 이상부터는 여러분들께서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추세가 꺾이지 않는 한 계속될 것이고, 하지만 이격도가 벌어진 상태에서는 얼마든지 고점에서 이렇게 투매 나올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감안해야 되기 때문에 적당히 분할로 챙기면서 가셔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어마어마하게 급등하는 코인들 당분간은 매일매일 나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 대불장 시기가 아닌 과거 때부터 이렇게 저는 많은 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계속해서 구독자분들께서 수익을 인증해 주셨습니다. 모스코인으로 900% 이상 드신 구독자분들 계시고요. 제가 이렇게 50%, 20%, 작게는 7, 8%씩은 얼마든지 제가 계속해서 추천드리면서 운영하고 있었다는 거죠. 개인적으로 시황적으로 밑에서 모아갈 시기가 있었습니다. 비트코인 2500에서 3000 정도 이제 막 시황적으로 시작될 때 그때는 모아가시는 게 맞고, 그때는 큰 돈으로 정말 오래 엉덩이 싸움 하시면서 버텨가시는 게 맞아요. 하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모든 차트, 특히 비트코인 너무나 고점이지 않습니까? 이럴 때 그 위쪽에서 오히려 사가지고 엉덩이 싸움 하다간 오히려 투매를 맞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단기적으로 수급이 알트코인으로 쏠릴 때 순간적인 급등 10에서 20%씩 수익 쌓아나가시는 게 시드 불리는데 현실적으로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물론 내 평단가가 저 아래에 있어서 추세를 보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즉 무리하게 이렇게 크게 안 드신다 하더라도 10% 20%씩 계속 먹다 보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커져 있는 큰 시드를 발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차근차근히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10에서 20%씩 급등할 수 있는 종목 하나씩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구독자 무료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기 보여드린 여러 가지 인증들, 이건 전부 다 실제 구독자 여러분들의 100% 인증입니다. 사실 이런 인증들 요즘 같은 시대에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조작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보여드리는 건 그래도 실제 눈에 보여드리는 것과 아닌 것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제 영상을 실제 보시면서 따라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말하는 근거, 제가 추천드리는 그런 종목들을 지켜보시면서 종국에는 여러분들 스스로 그런 종목들 찾아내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길고 힘든 투자 여정의 길잡이가 되는 게 제 역할이라 이거죠. 사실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 이러한 타이밍을 정말 잘 잡아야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시켜서 먹을 수가 있는 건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종목을 무작정 사느냐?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제가 가격대를 정확하게 전부 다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그런 거 상관없이 무작정 위에 따라붙다가 이렇게 투매 나오면 바로 손절. 나도 모르게 또 올라가는 줄 알고 샀다가 또 손절. 이거 두 번 때려 맞으면 남들은 가만히 가만히 가지고 있었는데 수익 나는데 혼자서 계좌 깡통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절대 이렇게 매매하지 마시고, 자, 이번 이벤트 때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요 타이밍 잡아가지고 말씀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소액으로 연습해보세요. 소액으로 연습해서 시드 차근차근히 잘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 상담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오늘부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기 수익은 타이밍이니까 절대 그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요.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비트코인이 위에서 횡보할 때 이제 알트코인들로 수급이 분산되면서 계속해서 펌핑 나갈 거거든요. 자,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에서 20%씩 수익 잘 챙겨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진 상태에서 그대로 제 채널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더욱더 좋은 종목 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